자, 산책 연습합시다. 그거 무는 게 아니고. 대체리 나봐. 나봐. 체리 이리 와봐. 그거 무는 게 아니고 이리 와봐. 자, 산책 연습하자. 산책 연습. 자, 이리 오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리 와. 체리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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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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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깎아 먹으러 가자. <laughs> 체리야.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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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laughs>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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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잘한다. 이 체리는 잘하네. 일단 체리는 됐고. 자, 대추 산책 연습. 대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거 물고 노는 게 아니고 산책 연습을 해야지. 산책을 하지. 대추 이리 와. 옳지. <laughs> 산책 안 할 거야? 응? 대추 산책 안 할 거야? 이리 와. 자, 산책. 이리 와. 이리 와. 이쪽, 이쪽. 대추 이쪽. 이쪽. 이쪽으로. 그렇지. 체리 이쪽으로. 저. 그래서. 저기. 체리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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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laughs> 아이, 잘하네. <laughs> 줄 매는 게 그렇게 싫어? 응? 그럼 어떻게 평생 집안에서만 살 거야? 응? 밖에 바람도 쏘이고 살아야지. 이리 와. 이리 와. 밖에 바람도 쏘여야지. 이리 와봐. 아, 간식을 가져놓을 걸 잘못했다.
간식을 가지고 나왔어야 되는데 그 생각을 못했네. 오. <laughs> 아, 대추 잘 가는데? 맨날 밭으로만 가요. 체리야, 이쪽으로 와. 이쪽. 거기 흙은 안 돼. 흙은 안 돼. 이리 와. 찌지 묻어서 안 돼. 이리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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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안 돼. 어우, 날씨 시원하다. 어딨어, 호두. 호두 어딨어, 호두. 안 왔어? 방에 들어갔어? 응? 호두. 아, 이뻐라. 우리 땅콩이 너무 예쁘네. 땅콩이 너무 예쁘네. 네. 대추야, 붕붕 날아가고 싶지? 응. 붕붕 날아가면 안 돼. 체리, <laughs> 거기서 뭐하냐? 이리 와. 체리, 이리 와. 이리 와. 땅콩이 애기한테 응 하면 안 돼. 체리, 이리 와. 아유, 우리 체리 진짜 이쁘다. 이리 와. 밖에 바람도 이렇게 쏘여야지. 집에서만 어떻게 평생 살아. 그지? 옳지. 아니. 아이, 잔디밭 냄새도 맡고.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응? 아우. 아우. 바깥 세상이 얼마나 좋으냐. 거기 있는 데는 안 돼. 내가 보여줄게. 이 안에서만 놀아. 대추 뭐 먹니? 너는 안 돼. 지지 먹으면 안 돼. 지지 먹으면 안 돼. 이리 와.